안녕하세요, 리짠입니다. 오늘은 하관차창에서 2013년에 생산된 홍인포병을 마셔볼 거예요. 겉 포장지에 홍인이라고 크게 빨간 인장의 모양으로 그려져 있고요. 포라는 이름에서 차를 기납할 때 보자기를 이용해서 손으로 기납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. 보자기를 이용해서 손으로 꾹꾹 누를 때 가운데에 보자기를 또아리를 틀거든요. 그래서 차의 모양을 보시면 가운데가 움푹 패이게 되잖아요. 이 부분을 차의 배꼽이라고도 해요. 그리고 병은 동그란 모양을 둥근 떡 모양 같다고 해서 떡병자를 써서 병차라고 한다고 말씀드렸죠. 포병의 대조적인 명칭이 바로 철병인데요. 기납할 때 쇠로 고정을 시켜서 기계로 단단하게 압병한 것을 바로 철병이라고 합니다. 중심부에서부터 가장자리까지 두께가 일정하고 완전한 원형을 이루는 것이 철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하관차창에서 왜 홍인이라는 이름을 붙였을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인급차를 생산하던 시절에 홍인차를 재현했다, 이런 느낌이 아닐까 싶은데요. 그건 그냥 저의 <laughs> 생각이고요. 잘 아시는 고수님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저와 또 이 영상을 보고 홍인의 의미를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인급차가 또 뭔가 싶으시죠? 이거는 또 보이차의 역사로 넘어가게 되는데요. 그러면 이야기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장지만 보고도 너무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요. 아직 한 가지 더, 포장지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다른 글씨체로 날짜가 찍혀 있는 게 보이시죠? 바로 이 차의 생산 일자입니다. 13년 12월 2일이네요. 벌써 6년이 지났어요. 이제 포장지를 뜯고 건엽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잎이 좀 통통해 보이고요. 검푸른 잎들 사이에서 백호들이 뚜렷하게 보이고 있습니다. 백호가 바로 1아라고 보실 수 있어요. 찻잎의 새싹입니다. 새싹이 많이 포함되어 있으면 왠지 순수하고 맑은 맛이 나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게 돼요. 얼른 뜯어서 마셔볼게요. 차를 끓는 중에 지금 연미향이 굉장히 진하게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철병은 너무 세게 기납이 되어 있어서 톱으로 자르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포병은 그래도 적당하게 기납이 되어 있다고 들었거든요. 근데 이것도 제가 가진 생차들 중에서는 꽤 단단하게 기납된 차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요. 제가 아직 해괴를 잘 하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찻잎이 많이 상할 것 같아요.
세차하는 단계는 편집으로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. 6g을 우렸고요. 첫 번째 탕색입니다. 금황색으로 너무 예쁘네요. 아직 첫 포라 그런지 너무 막 강하진 않고 순한 느낌인데 연미향은 정말 포장지 처음 뜯었을 때처럼 아주 강하게 느껴집니다. 쓰고 떫은 맛은 거의 있지 않아가지고 회감이라는 것도 잘 느껴지지는 않아요. 아직 첫 포라서 그런 거일 수도 있고요. 두 번째 탕입니다. 눈으로 보여지는 바디감은 좀 묵직할 것 같은데 마셔보면 그렇게 묵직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. 아직 6년밖에 안 돼서 그런 건지 진미가 많이 느껴지지도 않고 또 차기가 그렇게 센 편도 아닌 것 같은데 그렇게 크게 특색 있는 차라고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. 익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이 홍인의 특징이 이런 건지 좀 아쉽지만 하관차창의 2013년 홍인의 시음기는 이렇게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엽전은 녹황색이고 굉장히 깨끗한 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익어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. 하관차창은 제가 알기로는 고수차 술류는 아니라고 들었거든요. 병배 기술은 많은 차인들이 인정하는 기술이라고 해요. 오늘은 제가 휴가를 낸 날이어서 조금 더 여유 있는 찻자리를 가져보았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모두 질차하세요.